가봅시다. 일단 들어볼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몬스타엑스의 주헌입니다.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Let's get it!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and sting like a bee.
가보자고 이주헌! Check your, check your, patient. 자, 여기까지 어려운 구간 있나요? 지금 여기까지 어려운 구간이 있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지금 함성 소리 했고, 그 다음에 check your, check your. 자, 따라해 봅시다. Check your. 뭐라고요? 오케이, 다음 제껴. 따라해 보실게요. 제껴. 좋고요. 자, 객기어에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객기어에서 그 뒤에 Saint Main Theme에 대한 그 바로 붙기 때문에 어, Saint Main Theme 그 객기어에는 없습니다. 자, patient 나옵니다. 여기선 제가 patient 이렇게 했는데 뭐 check your, check your, patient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patient 해볼까요? patient, patient. 아, 그냥 옷 개껴 누굽니까? 에이, 에이, 그냥 옷 개껴 누굽니까? 여튼 자, patient 좋아요. 자, 개소리 내 버짜다 깨깽 후 나오잖아요. 여기 후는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몬베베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우리 몬스타엑스 인사 어떻게 합니까? 후! 하잖아요. 딱 배에 힘을 딱 주고, 응? 후! 자, 다음. 자, 후, 후, 후 나옵니다. 후. 원래는 사실 제가 그 저희 앨범에 그 후를 되게 많이 넣어요. 근데 제가, 제가 실제로 녹음할 때 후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아세요?
발을 굴려야 되냐고요? 발은 굴, 굴, 안 굴러도 돼요. 제가 원래 후! 이렇게 합니다. <laughs> 다시 한 번만요. 아니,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제가 저의 스킬이니까 예, 그거는 안 쓰셔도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달라고요? 아, 이게 지금 다 밖에서 너무 이렇게 시끄럽게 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너무 이렇게 시끄러울 수도 있잖아요. 원래는 녹음할 때 이렇게 이어폰 꽂고 후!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그 이게 함성 소리가 있고 Yeah, I think dream is a marathon. 흠 나오잖아요. 흠. 사실 이 흠 애드리브는 Freedom에서 음 했던 거랑 사실 똑같은 문맥상의 그 doubling입니다. 애드립.
I think dream is a marathon.
음,
Sweating on my body, 아직 not enough.
음,
언제나 누구 어떤 캐릭터.
음, E, go, we.
잡힌 열정에 not fall.
자, 여기서 E, go, we, not fall 하잖아요. 이때 타, 타, we, 마, 뻥 하고 날려준다. 그래서 E, go 뭔가 왼쪽 오른쪽을 버튼을 하나씩 탁탁 누른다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E, go. 뭔지 알죠? 사장님 이거 오케이? E, go, we 하고 하늘로 날려버려야 돼요. 이때 위때 킥이 팍 하고 치고 올라가는데 예, E, go 뭔가 T, 팡, 팡, 팡 이렇게 딱, 딱 치는, 치는 느낌. E, go, we 하고 날려야 돼. 하늘로 뭔가 뭔가 팍 하고 날, 날려버리는 느낌. 실제로도 안무에서 붕 이렇게 치죠. 그래서 E, go, we, not fall, now king, it's all, now me, I go. 다시 E, go, we, not fall, now king, it's all, now me, I go. 자, 다시 볼게요. 여기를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Now king.
E, go, we, not fall, now king, it's all, now me, I go.
자, 한 번만 더. 마지막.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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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유, 죄송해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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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go, V, fall, now K, it's all. Now me, I go. 오케이. 자, 바로 다시 해봅시다.
잡힌 열정에 E O V now fall now king all now me I go.
All, now K, it's all. Now me, I go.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날아올라 이주헌 나비처럼
어, 날아올라 이주헌, 나비처럼 이주헌. 다시요. 날아올라 이주헌, 나비처럼 이주헌, 벌처럼 쏴 이주헌. I'm going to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이주헌 벌처럼 쏴 이주헌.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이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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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후
자, 원래 처음에는 우리가 verse에서는 check 했으면 check your 응원법을 했죠. Check your, check your, check your, check your. 그리고 마지막에는 patient은 그 rhyme에 맞게 그 자리에다가 그대로 하는데 이 절은 그 patient 했던 거랑 똑같아요. 원래는 사방이 적재다 한패 한패 걸 올려 이건 방패 방패 이렇게 칠 수도 있는데 그 응원법이 어떻게 보면은 어, 랩을 하고 있었을 때 소리가 겹쳐져서 어, 굉장히 정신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rhyme에다가 딱 그 rhyme을 같이 치는 느낌으로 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주헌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후
한패 방패 발뺑 상태 네 개죠. Rhyme 네 개. 한 번 더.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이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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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후 한패 방패 발뱀 상태.
진짜 크게 인생을 살아 못 갈게.
자, 여기서 제가 진짜 크게 인생 알잖아 뭐 같게 하잖아요. 여기를 왜 진짜 크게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한패 방패 발뺨 상태 맞고요 rhyme. 왜 인생 알잖아 가- 뭐 같게. 여기가 킥입니다 사실. 저 제가 생각했었을 때 이거는 아 그니까 펀치라고 하죠. 펀치. 이런 펀치, punchline. 완전 핵심. 인생은 각개 전투니까. 여러분, 여기서의 그 펀치는 어떻게 들어가게 됐냐면요. 우리가 막 한탄을 막 할 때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뭐같이 라고 얘기합니까? 아 진짜 뭐 같네. 인생 알잖아 뭐 같게. 인생 알잖아 뭐 같게. 응? 자, 인생 알잖아 뭐 같게. 인생 알잖아 뭐 같게. 에? 뭐 같게. 자, 보통 이렇게 쓰잖아요. 인생 알잖아 뭐 같게. 그래서 이 같게에 너무 이 부분이 너무 사실 직관적이기 때문에 각게, 각게라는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제가 발음을 가사상에는 각게입니다. 각게. 근데 이 각게란 단어 안에 이 같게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를 어, two meanings punchline이라고 합니다. 어, 이해됐죠? 근데 또 말이 되기도 해요. 인생 각계입니다. 각자 잘 살아가죠. 그죠? 각자 사는 인생이란 말 많이 하죠. 중의법이죠. 그렇죠? 그래서 인생 알잖아 뭐 각계. 그래서 여기를 약간 어떻게 보면 우리 몬베베들과 제가 인생 알잖아 뭐 같게. 그래도 뭐 어떻게 가야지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응원법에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서 이 라인을 제가 진짜 크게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혹시 뭐, 아, 그거 안 돼요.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됩니다. 자, 여튼 그래서 이 구간을 제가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볼게요.
No more burnout 포기 상태 침착하게 인생을 살아 못 밖에. No pain, no pain. Don't think too much. I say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여기 이제 뒤에 똑같죠?
날아올라 이주헌 나비처럼 이주헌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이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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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벌처럼 쏴. 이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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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헌. 후. 여기는 쉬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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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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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라고 돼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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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고 해도 됩니다. 응원법 원래 가수가 만드냐고요? 아, 원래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고 또 회사마다 다른데 어, 몬스타엑스 주헌은 어, 회사와 회의를 같이 이렇게 적어가면서 짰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렵다고요? 자, 여기 다시 한번 가봅시다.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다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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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m the greatest. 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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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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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셋, 넷. 자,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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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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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를 리듬을 들었을 때 어렵잖아요. 앞에 쿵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쿵. 뭔가 앞에 돌덩이 하나가 툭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돌덩이가 툭 떨어지자마자 깜짝 놀래잖아요. 그래서 박자 리듬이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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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가 되는 겁니다. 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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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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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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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 개가 나눠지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쿵은 없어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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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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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니다.
엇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쿵 치고 어 어 어 어 들어간다.
The lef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Who's greatest? 다시.
크,
I'm the greatest. 뭐라고?
크,
The left, right, left, right, Let's just fight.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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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fight.
I'm gonna
자, 여기 좀 헷갈릴 거예요. Sway, sway, 어, sway, sway, let's just fight. 이렇게 이어야 돼요. 보통 이렇게 반복되는 게 있으면 그 뒤에도 sway, sway를 가게 됩니다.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보통의 우리 몬베베들이 생각했었을 때 왠지 이렇게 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봐봐요.
The left,
분명히 이렇게 했을 겁니다. 현장에서
다시.
어, 어,
I'm the greatest. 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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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The left, right, left, right, Let's just fight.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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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 이런 상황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뭔지 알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그거를 계속 하, 계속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et's just fight. 아마 현장에서 제가 이런 오늘 이런 일타 강사 느낌으로 안 해줬다면 분명히 sway가 여섯 번 나왔을 거다. 아니면 sway를 네 번 하고 let's를 놓치고 just fight만 했거나 fight만 했거나. 자, 어떤 상황들이 어, 벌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했냐면요. 아까 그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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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The left, right, left, right, Let's just fight. I'm gonna float like a
이렇게요. 자, sway, sway 네 번입니다. Sway, sway. 세세요. 세보세요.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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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 다섯 번째, let's. Let's만 여러분들 생각합시다. Let's만 하면 just fight는 그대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몬베베들은 지금 저의 STING을 열심히 또 들어주고 사랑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Let's만 기억하자. 그렇다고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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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m-mm. That's no no. Okay? That's no no. 죄송합니다. 제가 우리 몬베베를 너무 과소평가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현장에서 어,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다 같이
자,
Let's just fly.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여기서 다 같이
워, 에이. 자, 여기서는 힙합을 누구보다 좋아하는 정말 그 힙합이라는 장르가 어, 저의 지금 버블을 구독하고 있는 어, 우리 많은 분들이 음, 힙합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워 A는 사실 이 곡 자체의 이 장르가 사실 힙합이기 때문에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내향인 몬베베들은 어, 우리 외향인 몬베베들이 워 하고 올려주면 그 밑으로 유니진으로 깔아서 갑시다. 오, 에이. 어차피 위에는 layer가 쌓이잖아요. 와, 에이를 외향인들이 하면 내향인들은 오, 에이 이러면은 이 두 개가 쌓여가지고 더욱 더 풍성해지겠죠? 오케이? 타협점. 완전 타협점. 근데 현장에서 굉장히 신날 겁니다. 다 내향인 밖, 다 내향인밖에 없으면 웃기겠다. 그러면 이제 다 같이 워 에이가 되면 이제 아, 저, 제 퍼포먼스와 어, 아주 잘 안 맞는 느낌이 나오겠죠. 방송사고입니다. 네, It's so 방송사고.
왜냐하면 앞에서 댄서들이랑 저랑 표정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힘을 뭔가 무거운 이 이 이 이 이 무언가를 들고 빵 내려 찍는데 뭐 에이 표정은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부탁드릴게요. Accident is accident. 사고. 그래서 내향인 분들이 뭐 하는 건 이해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노력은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모든 걸 다 타협할 수는 없습니다. Anyway, 하여튼 여기 잘 부탁드리고요.
날아올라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이주헌 여기 쉽습니다. 이주헌.
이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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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주헌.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Woo! I'm gonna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고 있을 텐데 어, 응원법 풀이 한번 어, 해봤고요. 어, 저는 내일 있을 어, 골든 디스크 어워즈 시상식을 잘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서 어, 열심히 또 어, 라디오도 잡혀있고 또 음악방송도 어, 그 Next Week 뜬 거 봤습니다. 그래서 음악방송에서 어, 그때 이 응원법을 얼마큼 음, 준비해오고 어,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